달바 화장품 찐으로 추천드린 나의 최애 세럼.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달바 화이트 트러플 프라임 인텐시브 세럼 세트. 100ml 2개와 50ml 하나가 들어있어 가성비가 엄청나요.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고 안티에이징 효과까지. 사용 후 촉촉함이 오래 지속돼서 건조한 날씨에도 걱정 없어요. 특히 트러플 성분 덕분에 피부 탄력이 쑥쑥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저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 중인데 피부가 건강해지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만족스러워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대용량 시즌 오다바 미스트 로얄 세럼 화이트 트러플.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한 이 미스트는 안티에이징 기능까지 겸비하고 있어요. 160ml 대용량 3개와 60ml 휴대용이 포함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사용 후 피부가 탄력있고 광채가 나서 기분도 좋아진답니다. 잊지 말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달바 비타 생기 3종 기초 세트. 이 세트는 세럼 토너, 세럼 로션, 캡슐 크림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달바 시그니처 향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할 수 있고 기능성 화장품 인증도 받았답니다. 보습력도 뛰어나서 속건조와 당김을 완화해주고 흡수도 빠르게 이루어져요. 사용 후 피부가 촉촉하고 생기 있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저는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